완벽하게 포지션에 대한 개념을 없애버린.
어허, 그래요.
음, 그냥 똑 하면 그냥 이렇게 아,
어허.
<laughs> 아니.
네, 얘네가 미래가 누래요.
에이, 진짜 아, 못 이길 것 같아, 솔직히면.
미래가 누래. 동네 축구형 용마니. 아스날이 자꾸 뭐 올해 뭐 우승할 거다라는 얘기를 해서 제가 치트키를 썼어요. 예, 이분 오면은 꼼짝 말합니다. 정유미 씨 드디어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맨시티 팬은 강했잖아요.
어허, 어?
맨시티는 우승 많이 했으니까 조금 두려운데요.
아하,
<laughs> 아,
반갑습니다.
두려운데요?
어, 어떻게?
안녕하세요.
말로만 그래요. 두려워하지 않는 남자예요.
아, <laughs> 그럼 알죠, 알죠, 알죠.
이렇게 알죠?
너무, 네, 많이, 전 영상으로 너무 많이 뵈가지고.
어.
헉, 왜 진짜 외국인이시네요?
아, 네.
외국인이시네요?
<laughs>
<laughs> 아니.
아, 그리고 뭐 유미 씨는 거의 일 년 가까이 됐어요. 지금 저희 채널에 나와가지고
맞아요.
오,
네.
맨시티 팬으로서 그때 막 여러 가지 얘기 재밌게 하고, 그래서 제가 어, 유미 씨를 계속 팔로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야, 대박이야.
네.
내가 놀랬어.
네. 요즘에요?
유튜브를 축구 유튜브를 <laughs> 열어가지고,
오,
네, 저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야.
맨시티 팬으로.
아닙니다.
아,
<laughs>
아, 우리나라 국내 K리그를 다니면서 본인이 응원할 팀을 찾고 있어요.
아 찾고 있는
<laughs> 그런
네, 찾고 있어요.
거예요?
콘텐츠인데,
찐으로 좋아하게 되다 보니까 너무 직관이 가보고 싶은 거예요.
어,
근데 가까운 곳부터 일단 직관을 한번 가보자 하는
음,
어허,
마음이랑 그다음에 K리그
어,
어,
그쵸.
이렇게 애정 어린 눈으로 내가 먼저 바라보고
어허,
음,
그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 팀을 골라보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해서 아, 네.
어. 얼마 전에 김천 간 것도 봤고, 뭐 식당에 간 것도 따로
오, 김천까지요.
<laughs> 네네네네.
또 나눠서 했는데 봤고, 다 다녀.
김천.
뭐 대팍도 갔고 지방을 다
네.
이 더운 여름날에.
다니면서.
매주 다니고 있는데 만만치 않아요. <laughs> 너무 힘-
<laughs>
야,
너무 힘들어요. 한국이 넓,
매주.
근데 나는
넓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선택은 못했고요.
아직은 못했어요.
아직 찾는 중.
어,
와.
왜냐면 전 천구백이십 때부터 좋아했으니까
어,
네네네.
얼만큼 빠져들지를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음,
어,
섣불리 뭐 어떤 한 경기, 심지어 만약에 원정으로 만난 팀을 홈도 안 가보고 정한다는 게 너무 좀
음.
어, 아하.
섣부를 것 같고 그래서 아직은 못 정-
와, 신중하게.
지금 현 시점에서는 에, 어때요? 본인 팀?
뭐 보셨잖아요. 보셨나요?
<laughs> 야, 야, 이, 이 말 자체가 자신감.
<laughs> 아이 뭐 정말 저는 이번에 뭘 느꼈냐면요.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도 패배 그 포지션 변화를 통한 좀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부분들에서 좀 감명을 받았다면
음.
음.
어허.
이번에는 완벽하게 포지션에 대한 개념을 없애버린.
음.
어허.
네.
요즘 얘기해도 우리 저 사실 피엘 보시는 분들은 딱 알아요.
네.
야, 이런 생각이 들어.
그렇죠. 진짜 찐 팬인 거 바로 이미
그죠? 예.
아,
느껴졌는데, 근데 십구, 이십 그 시즌부터 좋았죠.
오. 예. 음.
그러니까 맨시티는 원래 근본 없는 팀을 알아야 돼요.
네.
네, 그거 약간 가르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약간
원래 이런 스타일이에요. 알죠?
아, 알죠, 알죠.
예.
공으로 축구하는 것보다 돈, 돈다발으로 축구하는 팀.
어허, 어.
아이고. 아니, 근데
그,
어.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돈 쓰던 시절이랑 최근에 구단 지출이랑 그 수입이랑 따져보면
어. 어.
네.
말이 안 돼요. 너무 영리하게 지금 팀 운영을 너무 잘한 지가, 물론 근본 크게 옛날로 따지면 맨유도 맨날 바지가랑이 자꾸 늘어지는 게 그 돈, 그 오일머니 뭐 똑같고, 그러니까 뭐 옛날 일 따지면 뭐.
음. 그렇지. 어. 이게 안, 안 되는 애들의 전형적인 수법이에요. 예.
아, 이게 왜 이렇게 커버를 많이 쳐요?
뭐 너 옛날에 그랬잖아. 뭐 이런 거. 그래서 뭐 아니 그게 커버가 아니라 아니 그 아 저는 저는 진짜 중립이에요.
이거 중립적인 자리 아니에요? 평하게. 에이, 계속 동의만
그쵸.
중립이에요.
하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뭐 어허 어허 이거만 하지.
태클만 걸고. 아, 절대.
봐요?
여기, 여기 위에 스코어 넣어주세요.
예?
얼마나 태클 건지 얼마나 동의했는지.
아, 저 되게 그래도 선을 지키자 했는데.
그렇죠.
아니, 저도 지키자, 지키자는 마인드 있었다가 못 이길 것 같아요.
어허, 일단 이렇게 들어와요 늘.
선 지키면.
이게 이제 맨시티하고 아스날 뚜껑을 열어보니까 역시 세요.
제일 세죠.
그래가지고 예.
압도적으로 두 팀.
맞아요.
진짜 재밌는 이 콘텐츠가 될 것 같은데 베스트 십일의 전력을 여기다 쏟아부어요 다.
어.
오.
본인들이 생각하는 예. 그래서 스쿼드가 어느 쪽이 더 나은가 <laughs> 비교 분석해보는
음. 근데
어.
전망까지 했는데 왜요?
괜찮으시겠어요, 형님? 차이가 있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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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laughs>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양심 있네요.
아, 아, 그래?
<laughs> 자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가 맨시티니까 색깔 일로 가고
아,
아, 그쵸.
예.
어, 빨강이 아니네요?
예, 얘네
아우, 무슨 노란색이에요?
어머. 아, 뭔가 울버햄튼도 아니고.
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왜냐면은 이걸로 준비할까 했는데 얘네가 미래가 누래요.
에이, 진짜 너무 기분 나쁘네요.
미래가 누래. 어이구 여기
아이, 너무.
처음부터.
예. 하늘색 하늘색
와.
아, 네.
예, 해가지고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어 골키퍼 빼고
아, 네. 어, 옛날 방식으로 세시네요, 선배님.
예.
둘, 넷, 여섯, 여덟, 열.
<laughs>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뭐
<laughs>
<laughs>
<laughs> 일단 뭐 그러면은 우리가 포지션을 놓아가면서 한번 얘기를 좀
어, 네네.
네, 오케이, 좋아요.
해볼게요. 예, 일단 그러면은 어, 우리 아스날부터 한번 놓아볼까요?
골키퍼부터 갈까요?
예, 골키퍼.
어, 네네.
오케이. 골키퍼는 당연히 라야. 이번 첫 경기에 진짜 대활약을 해서
어, 라야. 어,
이제 완전 들어왔죠.
스페인 완전 들어왔죠.
어,
어, 그쵸.
그래서 저번은 임대였으니까 조금 다, 덜 잘했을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완전 아스널 소속이라서 한 십 퍼센트 더 잘할 수 있다.
음,
어.
근데 그거 무서운 거 유로도 우승했지 스페인.
음, 음,
뭐 후보 선수였다는 거 넘어가고.
음.
근데 후, 후보 선수도 되게 역할이 커요.
그렇죠.
응원 잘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손 크니까 박수도 되게 크게 했을 거예요, 스페인.
어,
하고 저번 시즌은 아, 솔직히 손 큰 거 거의 일 위인 것 같아요, 프리미어리그 진짜.
손 크니까. 어. 어.
어, 그건 어떻게 확인?
야, 아, 진짜 그런 기사.
아, 장갑을 큰 거 쓰면 돼. 장갑 이만한 거 쓰면은 손 커 보여. 예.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막을 수 있는데, 근데 또 저번 시즌도 이미 골 제일 많이 안 먹었던 골키퍼였잖아요.
어허.
그 기록이 있었어요.
어허.
골든 글러브.
예.
근데 더 잘한다? 무섭지 않아요?
음, 음.
어.
이쪽
골키퍼, 골키퍼는 어때요, 그러면은?
음, 저희 쪽이요?
유미 씨가 봤을 때. 예.
네, 에데르송이 빠질 수도 있다라는
음. 예.
떠나고 싶잖아요.
어.
지금도 떠나고 싶잖아요.
떠난다. 아이고, 떠날 수 있다.
싫어하죠, 맨시티를.
막 이런 얘기가 있었어가지고.
아니, 뭐, 프로, 프로라는 게 그렇죠, 뭐.
그쵸.
이 친구가.
에데르송이 선방은 좋은데 발밑이 조금 약하고 본인이
음,
어.
먼저 계산하고 먼저 튀어나오거나 굳이
어.
음,
안 해도 되는 걸 하면서 팀에 약간 불안 요소를 안겨주기도
음. 예. 예.
네.
했었는데 지난 시즌에 확 좋아, 좋아졌어요.
음.
지금
아,
어.
후보로 있는 오르테가가
오르테가.
음,
지난 시즌에도 보면은 뭐 에프에이컵이나 이런 거는 다 오르테가가 나왔거든요.
음.
음,
근데
음.
잘했죠.
오르테가가 잘해요 또.
네, 네.
잘해요.
그러니까 아마 에데르송 입장에서는 좀 불안불안하다라는 느낌도 좀
음. 어.
그쵸.
받고 본인이 지금 잘할 때 좀 더 좋은 대우를 받고.
음.
어.
아니 근데 에데르송가 불만했던 거 약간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때도 손흥민 막았던 거 오테가
음.
네.
너무 칭찬받으니까 자기도 잘하는데 왜 칭찬
어.
음.
못 받았을까?
아하.
그 앙, 그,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 느낌 때문에 아마 맨시티 배신하고 싶어요.
<laughs>
아, 이거 무슨 어디서부터 출발한
어.
너무 꼬였어.
피셜인지.
이미 꼬였어. 제가, 제가 보기에.
아니에요. 홀, 아니.
본인이 꼬여 있어요, 지금.
그 타투 막 봤잖아요. 그런 사람이에요.
예.
막, 막 진짜 으
<laughs> 아하.
아니에요.
하면 아, 글쎄요.
엄청 착해요.
골키만 놓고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막상막하예요. 뭐 요거는 뭐 그렇고 수비 라인 쪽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백부터.
예.
솔직히 아스널은 벤 화이트를 계속 저번 시즌에 썼잖아요. 아니 저는 빨간색으로 바꿀 거예요.
어.
이거 너무 기분 나빠요.
아, 아,
어떻게 이쪽만 홈 컬러로 하고
미래가 노란데.
맞아.
이 대우 아닌 것 같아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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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렇게 손님 대우가
저번에 지난번 경기 혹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엉망진창이에요.
아니었겠다.
광기는 알아줘.
네.
광기가 있어요.
아.
수비 라인 한번 쭉 세어봐요.
오케이, 이번에 캘라피오리하고 팀버 들어오면서
음.
음.
팀버도 여기 뛸 수 있고 토미야스도 여기 뛸
어,
음.
수 있고
그렇죠. 토미야스 좀 부상이고.
저, 저는 팀버가 이쪽 자리 뛰지 않을까 싶어요.
아, 팀버로.
하고 팀버가 너무 괜찮아요.
음.
벤 화이트한테 조금 미안했지만 팀버로 개선 조금 해야 되니까 맨시티 잡으려면
아, 팀버로. 오케이. 어,
음.
임 잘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예, 그리고 여기 살리바 첫 경기에 실수하는 거
네네네. 살리바 얘기하지 말고 이쪽 이, 이,
아, 이죠?
봤어요?
이쪽 라이트백부터 얘기합시다.
<laughs> 네. 아.
이거 이거 좀 이따가 얘기하고.
첫 경기에 와.
나이 많은 그 늙은 할아버지. 나이 많은 그 늙은 할아버지.
좀 어쨌든 워커가 아니, 왜 이러세요?
워커?
왜 이렇게 인신공격? 아, 원래 이렇게까지 심하셨나요?
그냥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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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버리세요.
아, 그러니까 이쪽 듣고 이렇게 털어버려야겠네.
예, 예, 털어버려야 돼.
말이 많으셨네요, 되게.
왜냐면은 워커를 두려워해.
아,
에이, 뭘 들, 옛날 토트넘 선수잖아요.
지금 계속 당해.
그래서
토트넘이
아.
못하는, 그래서 못해요.
키워서 토트넘이 키워서 선물해준 워커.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원래 매번 워커를 여기 썼잖아요.
음, 예,
네.
워커가 워낙 속도감도 있고. 근데 저는 조금 변화를 준다 치면 첫 번째 경기에서 리코루이스를 이쪽에 놨는데
음, 음, 루이스 났죠. 예.
음.
이 친구가 할 수 있는 역량이 큰 거예요.
오, 그렇죠. 리코 루이스.
왜냐면 지난 시즌 그 전에만 해도 불안 요소이기도 했거든요.
그렇죠. 되게 어리니까요.
왜냐면 워낙 공격적으로 가고
네.
맞아, 맞아.
순간적인 판단이나 이렇게 수비로 커버 들어올 때 체구가 작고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좀
어, 그렇죠.
음.
피지컬로도 좀 밀리고, 저는 첫 번째 경기에서 리코의 엄청난 성장을 봤어요.
음, 그러니까.
어, 많은 평가 그렇게 나왔어요. 영국에도.
네, 그리고 시...
지금 열아홉 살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 잘하니까.
너무 어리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착해요.
어.
음.
<laughs> 착해요.
헌신적이에요.
<laughs> 그러면 상대한테 착하면
<laughs>
아,
착해요.
단점이지 않아요?
상대한테는 착하지 않아요. 습득이 빨라요. 펩 감독은 그걸 중요시 여기잖아요.
아하. 음.
음.
본인의 그 전술에 따른 그 선수들이 그때그때 세포로, 세포로 뻗어 나오기를 바라잖아요.
어. 쫙 흡수해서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그렇죠.
이번 시즌에 아니 세상에 여기까지 가 있어요.
불을 세포로 한대잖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갔다가 하고 막 여기까지 금방
어, 그렇지.
아,
돌아오고 얘가
리코 루이스가 무지하게 달려요.
팀버도 이번 경기에 여기, 여기까지 와서
예.
아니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이렇게 했어요. 아, 여, 팀버는 여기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여, 여기까지.
아, 거기 관중석이에요.
예, 예. 잠깐, 아, 잠깐 인사하러 갔대요.
관중석, 관중석이니까. 인,
<laughs> 아,
인사, 인사하러 갔어요.
인사하러.
네,
인사하러.
예.
네.
네, 일단 저는
어, 이거 지금.
아, 근데 키가 작은 거 약점.
리코루이스를 체구가 작은 거.
예. 음.
음,
지금 아스널 피지컬이 대단해요. 거의 백팔십칠 정도 평균인 것 같아요.
어허. 어허.
팀버도 그렇고.
진첸코한테 좀 뒤었었나 보죠. 진첸코가 좀 작아서 뒤어서.
진첸코가 너무 작아서 그래서 맨시티가 내보냈나 봐요. 약간 솔직히 진첸코 앞으로 갈 때 좋아요.
<laughs>
근데 수비가 조금 약해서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약하지.
저도 리코 루이스 그런 비슷한 스타일이지 않을까.
음,
그냥 똑 하면 어쩔 수 없.
어허, 그래요. 어허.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했는데 이런 선수들 못 이기잖아요.
뭐예요, 딱. 예.
세트 플레이에서.
어.
세트 플레이.
어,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쭉 세워놔봐요.
우리 세트 플레이 좋았죠.
그리고 살리바하고 뭐 마갈량이스고.
네, 이제 살리바. 살리바하고 네, 가브리엘 마갈량이스.
예. 예.
근데 이 두 명이 저번 시즌에 아마 유럽에서 가장 좋은 중앙 파트너십이지 않았을까.
예.
음.
어허.
맨시티보다도 인정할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첫 경기 때 좀 실수하고 살리바가 뭐 이런 게 나오지 않나요?
그래도 영 골 먹었던 거 어디예요? 실수해도 영 골 먹는 능력.
아니, 실수해도 영골이면은 아니 이거 보면서 솔직히 좀 왜 저래 그런 얘기 안 나왔었어요?
그런 능력, 그거 능력이에요. 절대. 저 잘했어.
어.
우리 윌리엄 살리바 잘했어요.
아, 그 실수를.
왜냐하면 골키퍼도 너무 지루하면 안 되니까 쿠냐가 좀.
어. 네.
아니, 거의 사기, 아, 아니 진짜로 입 아니 아니 입 입담이 입담이 좋으셔요.
<laughs> 저기요. 처, 처음 만났는데 선 좀 지킵시다.
네, 거의 옥장 옥장판 팔 것 같아요.
어, <laughs> 옥장판 느낌이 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형님, 이거 진짜.
아니 두 선수는 어, 꽤 됐어요. 이렇게 예, 조합이 나름.
이제 두 시즌
그리고 여기 또 한번 봅시다 그러면요.
저희도 뭐 말해 뭐해요.
예, 그렇죠.
별로죠.
저희도 이제 후뱅 디아스 말해 뭐해요.
저번 시즌은 그 전
그렇잖아요.
어,
시즌보다는 조금 떨어지지 않았어요. treble 이겼을 때보다.
아니 근데 그 수많은 챔스부터 해가지고 모든 경기를 거의 다 뛰고 어느 순간 솔직히 포기했잖아요.
아, 어, 아, 그
음, 뭘 포기했어? 아스.
그냥 리, 이제는 점점 하나둘 그냥 저,
리그에서 어, 우승을 포기했잖아요.
우리 그 마지막 경기까지 싸웠잖아요.
저 하나둘 떨구고 리그에만 집중했잖아요. 어쨌든 막판 되면. 그럼 경기 수가 좀 줄죠.
저 저희 챔스 탈락됐으니까
그러니까요. 어, 근데 여기는 챔스도 하고 다 하면서 어, 어.
네. 근데 이제 거기 그걸 다 견디면서도
너무 힘든 거죠, 선수들이. 녹초가 된 거죠.
<laughs>
아무튼
네.
녹초는 됐겠죠.
예,
<laughs>
네.
그런데도 흔들리지 않는.
어쨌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아, 어허.
네. 후뱅 디아스 있고 아칸지.
디아스.
음.
페널티 놓쳤잖아요, 잉글랜드한테.
아칸지. 피케이만 놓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공격수가 아니니까. 어쨌든 놓고 보면 저는 이제 그런 걸 봤어요.
그렇죠. 예.
우리 팀에는 선수를 데리고 와서 이 년만 이상 있으면 그 선수의 기량이 확 늘어나는 게 진짜
음. 어허.
마,
이게
이거야, 이거.
많죠.
예.
부침이 있다가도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갈수록 확확 올라가서 심지어 저기 스위스 가가지고 주장까지 달고 거기서 이번 스위스 잘했잖아요.
확 확 확 올라오잖아요. 음. 음. 어허.
유로 때도.
그렇죠.
잉글랜드한테 졌어요, 강팀이.
어허. 어.
<laughs> 어쨌든 그래서 아칸지가 주장 화장 차고 있는 거 보니까 전 또 되게 뿌듯하고
어, 어, 그랬구나. 이 약간 엄마의 마음 같은 게 있네요, 이 팀에.
저는 엄마의
<laughs>
어?
마음이 있어요.
야, 우리 선수들이 어, 국대 가서 어, 주장까지 달면서 그만큼 성장한다. 이 패배 효과다.
그럼요. 그럼 그, 그쵸. 그 국대를 또 뛰고 돌아왔을 때 얼만큼 이 사람이 또 성장해 있겠어요.
어. 음, 어허.
뭐 피로도 얘기하시면 뭐 그래서 저는 뭐 이 둘. 근데 그 중에 아칸지가 때때로 약간의 기복이 있어요.
어허. 음. 어.
기복 없는 두 명.
아우, 이번에
그렇죠.
기복 살리바 아까
마갈량이스하고 살리바.
살리바 어마어마한 거 할
얘기하셨잖아요.
인생 처음 실수였대요.
인생 처음.
인생?
진짜요.
부럽진 않습니까? 이 둘의 어떤 케미?
에이, 절, 이 케미가 진짜 대단했잖아요.
뭐 왜 이렇게 <laughs> 혀 짧은 소리가 나와요?
떼떼떼.
아, 왜냐하면 우리가 압도적으로 골 제일 적게 먹었잖아요. 프리미어리그에서 아마 다섯 골.
어. 근데 차이가 안 나요.
네. 무슨 차, 그거 다섯 골 차이예요. 차이의 뜻은 차이의 뜻은
왜냐면은 그만큼 넣, 그만큼 더 넣었어. 그래서 그만큼
맞아요.
뭔지 아세요?
더 넣어가지고 이게 차이가 안 나요.
오케이, 그러면 공격수 얘기할 때 그 골 더 많이 났던 거 차이가 안
네.
어.
났어요. 판정해 주셔야 돼요. 오케이?
<laughs> 뭘 반전해.
<laughs> 똑같이 공, 공평.
왼쪽 한번 가볼게요.
칼라피오리 빼야죠.
진첸코 빼요?
그 아바메양 했을 때.
진첸코 쓰다, 쓰다 버리네. 쓰다 버려.
우리가 보냈더니 잘 써먹고 사람을 그렇게 이용해 먹고.
어, 잘 써먹.
근데 그러니까 챔피언은 냉정해요. 네, 포스테코글루처럼 계속 브레넌 존슨 쓰거나 베르너 그냥 영입하는 거 안 해요.
아하. 아호. 진첸코 필요 없다, 이제. 진첸코 필요 없다.
미안하지만 후보, 후보
어허.
그럼 칼라피오리 장점은 뭐예요?
진첸코.
딱히 찾아보질 않.
이탈리 유로에
네.
음.
거의 다 욕 먹었잖아요. 칼라피오리 유일하게 진짜 칭찬 엄청 많이 받고 이
아.
어.
저번 유로 모든 빅리그에서 센터백으로 뛰었거든요.
음.
가장 많은 어시스트 있었어요.
음.
다섯 개.
어.
음.
왜냐면 그냥 막 치고 공 가지고 여기까지 가고 유로 때도 그 크로아티아.
오. 근데 이쪽이 텅, 텅텅 비어.
어.
막 올라가서.
에이.
어.
태클 건 거예요?
여기, 여기 난리 났어.
안 건 거예요?
아.
에?
맞죠? 지금 태클 건 거 맞죠?
아니, 그 우려가 되니까.
아. 아.
그거 그냥 어허 어허 였어요?
우려가.
아니.
근데 거기는 아직 모르는 거다, 그쵸?
그렇죠. 아직
그냥
아, 확실히
모르는데 기대는 된다.
기대감.
확실히 알아요. 네.
야, 이 기대감으로 진첸코를 빼고 칼라피오리를 넣는다?
음. 진짜 보여준 게 없는데.
와.
수비적인 면이 조금 약해서
어허.
음.
미안하지만 진첸코 너는 자리에 앉아.
음. 어허, 그래요?
자리에 앉아.
어, 알았어요.
지켜봐줘요.
뭐 이렇게 될 것 같다고.
<laughs> 그죠?
그바르디올이 있고.
그쵸. 여기는 그바르디올이죠.
그바르디올이 너무 잘.
메시한테 털렸잖아요.
그바르디올인데
카타 월드컵 때.
어.
Nope.
아, 그건
저 언제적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원래 맨 처음에는 자기는 국대에서는 센터백이었잖아요.
그쵸.
음.
그러다가 풀백으로 갔는데 이제는 막 공격적으로 너무 막 자기가 마무리까지 그냥 지어버리기도 하고
자신감이.
골 많이 넣었죠. 그 시즌 후반에요.
자신감이. 네, 그래서 만약에 이 친구가 뛰어나갈 것 같으면 좀 더 든든한 뭐 워커나 다른 애가 들어와서 아니면 존 스톤스를 넣든 뭐 이거는 뭐
음.
음.
변화될 수 있는 여지는 너무 채워질 수 있는 부분 너무 많으니까. 근데 그바르디올이 일단 피지컬도 되고 어쨌든 뭐 등딱도 되고 어떤 뭐
음. 그렇죠. 수염도 멋있어, 그바르디올은.
근데 턱수염 너무 지나치지
아.
어.
않아요?
<laughs> 턱수염 무슨 문제가 됩니까?
예. 아니, 그것도 무게 때문에 중심을 잃을 때가 많아요.
아, 누가 이렇게 뛰어요?
몰라.
네. 아니, 이만큼도 아니고.
한국에 그런 근데 외국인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어,
어.
어.
중심 잃을 때 되게 많대요. Nope.
그바르디올은 작년부터 뛰어서 입증이 됐고 올해 한층 성장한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이건
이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왜냐면 그거를 아니 제 생각에서도
객관적 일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색깔도 봐요. 이 색깔도 봐요.
어, 나, 난 욕하는 줄 알았어.
이 색깔도.
어머 어머 어머
나 욕하는 줄 알았어. 오, 나 욕하는 줄
<laughs>
깜짝 놀라
알았어.
이
어머 어머 깜짝
그치?
색깔아.
놀랐어.
이
어,
어머
색깔아.
어, 나 욕하는 줄 알았어.
<laughs> 욕, 욕하신 줄 알았어.
이 색깔.
와, 정말.
이, 이 맨시티 색깔이잖아요.
와, 우리는 진짜 순한 양이에요.
<laughs> 어, 제가 너무
어. 와,
어, 진짜.
무서웠어요.
아니, 그러니까 개, 객관적으로 봤을 때
못했는데.
어.
칼라피오리는 아직 검증이 안 됐고 검증이 됐다. 그 얘기만 하는 거예요.
검증이 됐다.
자,
아니 그러니까
어,
검증 아니에요?
저는
그건
어,
선수 한 명
뭐예요?
아니, 그렇죠.
개개인만 놓고 볼 게 아니라 우리가 아는 이 팀이라는 건 팀 전술에 따라서 그 선수가 얼마나 기량이 하늘과 땅처럼 달라질 수 있는 게 축구예요.
감독처럼 얘기한다.
새 선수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영입을 잘했으니까
어쨌든 네.
아니야, 여기 앞에 보면 새 선수들 나오죠, 이제.
자랑스럽잖아요.
저도 이제 기대해 볼게요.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알겠어요.
네.
기대는 해보겠다라는 훈훈한 얘기로 정유미님의 훈훈한 얘기로 끝이 났고요.
네. 네. <laughs> 덕배든 로드리든 굳건하게.
자기가 끝났다는 얘기예요.
아니 여기 지금 아
그래도 김덕배보다 낫다.
신도림 추, 저렇게 축구에 안 들어가셨잖아요.
어, 요거 약간 경고 하나 들어갑니다. 약간 예, 저,
네.
예?
저급했어요.
저한테요? 실망이에요, 형. 저희는 얼마나 자주 녹화하는데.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객관적으로.
<laughs>
아 진짜.